Ripple C E O Brad Garlinghouse says the S E C's approach was the main reason his company and two others created the biggest.
이천이십오 년 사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겉보기엔 하락세를 보여주며 조용하지만 그 밑에서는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그 근원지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한 코인이 있어요. XRP 리플이죠. 한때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이었던 엑스알피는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인해 깊은 수렁에 빠졌고 많은 투자자들의 기억 속에서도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리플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글로벌 디지털 결제 네트워크의 핵심이라는 훨씬 더 무거운 역할을 등에 짊어지고 돌아온 것입니다. 에스이씨와의 법적 전쟁도 종결이 되는 만큼 리플의 발전 속도에 불이 붙었는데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삼십 달러는 충분히 돌파할 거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선 엑스알피를 둘러싼 대호재의 소식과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호재가 아닌 그 이상임을 보여주는 근거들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어요. 여러분, 리플과 에스이씨는 이천이십 년부터 소송을 시작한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엑스알피는 미등록 증권이다 라는 이유였죠. 이 사건은 암호화폐 업계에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당시 리플은 시가총액 기준으로도 상위권에 있었고 실제 국제 송금에 활용되는 몇 안 되는 실사용 암호화폐였습니다. 하지만 이 소송으로 인해 수많은 거래소들이 XRP 거래를 중단하고 기업들은 파트너십을 철회했으며 가격은 폭락했죠. 리플을 신뢰하고 장기 투자하던 사람들은 큰 손해를 받고 시장 전반에 걸쳐 엑스알피는 끝났다는 회의적인 분위기가 지배적이었죠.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긴 싸움 끝에 에스이씨는 드디어 공식적으로 소송을 철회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승소가 아니라 볼 수 있어요. 미국 금융 시스템 내에서 엑스알피가 정식으로 비증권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받은 순간입니다. 법적 리스크가 사라졌다는 건 곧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 장벽이 사라졌다는 뜻이기도 하죠. ETF 승인, 상장 복귀, 기관 자산 유입, 연금 펀드 투자 대상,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해지는 출발점이 바로 법적 명확성입니다. 즉 엑스알피피는 지금 그 출발선 위에 다시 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직후 초대형 호재가 터졌죠. 바로 스위프트와 리플의 기술 통합 소식인데, 여기서 스위프트가 뭐야 하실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면 전 세계 거의 모든 은행이 사용하는 국제송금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해외로 돈을 보낼 때, 기업들이 국제무역 대금을 결제할 때 무조건 거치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느리고 비싸죠. 해외 송금 한 번에 며칠이 걸리고 중간 수수료만 수십 달러가 붙습니다. 이번에 스위프트가 리플의 기술을 통합했다는 건 기존 시스템이 리플의 기술을 위협이 아닌 해결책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건 리플에게 있어 암호화폐 시장 안이 아닌 글로벌 금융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는 입장권입니다. 리플은 미국에서만 움직이지 않았어요. 같은 시기 유럽에서는 또 다른 의미 있는 움직임이 있었죠. 바로 XRP 원장 기반 유로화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의 출시 발표입니다. 이건 단순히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걸 넘어 유럽의 디지털 통화 인프라에 직접 진입하려는 시도입니다.
유로존에서 알엘유에스디가 확산된다면 엑스알피는 실질적인 결제, 송금, 씨비디씨 연동 시스템의 핵심 인프라로 기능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XRP 가격뿐 아니라 리플 생태계 전체의 구조를 바꿔놓을 수 있는 움직임입니다. 엑스알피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투자자들에게 사랑받았지만 동시에 가장 많은 실망을 안겨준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엑스알피는 다시 한번 기회이자 기술이고 그리고 신뢰의 이름으로 시장에 돌아왔습니다. 이러한 뉴스 소식들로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진짜 많이 벌어가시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이클이 우리 코인 시장에서 큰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 현재 코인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영향으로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상황인 거 아실 거예요. 이러한 상황들이 오히려 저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상승 사이클 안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 지금 진짜 하락장 시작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너무 걱정하실 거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백 케이, 이백 케이를 넘어서 사백 케이까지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연말에 이미 큰 수익을 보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행동하지 않으면 수익으로 연결되지 않고 나중에 후회하시면서 포모 현상을 느끼실 수밖에 없으실 테니 미리 행동하셔서 그런 일 없으시길 바라고, 이 코인 시장을 보시면 정말 많은 테마가 있습니다. 밈코인 테마, 각종 코인 생태계, 알더블유에이 코인, 정치 코인, 게이밍 코인 등 코인 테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테마들 중에서도 단연코 이번에 꼭 담아두시고 들고 가셔야 하는 테마가 있는데 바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십 배, 이십 배를 넘어서 오백 배, 수천 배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테마입니다. 지금 트럼프의 관세 영향 때문에 코인 시장이 안 좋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테마 덕분에 코인 시장에 진정한 불장이 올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보시면 천칠백팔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연도별로 관심이 쏠리는 경제 사이클입니다. 예를 들어 제일 파 천칠백팔십오 년에는 수력과 철, 이천 년도 넘어오면서 인터넷 매체가 관심을 받고 있죠. 어떤 것이 발견이 되고 발명이 될 때마다 세계 경제가 그쪽으로 확 몰려간다는 것입니다. 산업혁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쪽에 투자를 한 기업들은 엄청나게 대박치고 대부분은 이미 대기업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나 억만장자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은 오른쪽에 보시면 이십 년도부터 이십오 년, 삼십 년 그 이상 동안 에이아이 기술과 로봇 같은 기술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경제 사이클 얘기를 꺼낸 건 현재 위치가 제육 파동의 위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고, 현재도 계속해서 에이아이들이 발전을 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기업과 기관 투자자들도 에이아이 기반 프로젝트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고, 특히 에이아이 테마 코인들은 실질적인 기술 발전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기존의 밈코인이나 단순한 테마 코인과는 다르다 볼 수 있죠.
이미 여러 블록체인 프로젝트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력은 코인 시장에서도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는 챗 지피티의 씨이오 샘 올트먼이 만든 월드코인이 있죠. 최근 비트코인보다 다섯 배 넘게 오르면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과거에는 월드코인이 상장 직후에 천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급등도 보여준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랜도 토큰도 육백사십삼 원이었죠. 월드코인에 이어 에이아이 테마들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면서 만 이천 원인 천칠백육십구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시장은 한번 인기를 몰고 오게 되면 엄청난 상승을 계속해서 해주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의 아버지격인 일론 머스크조차 에이아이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차세대 에이아이 그록을 발표하며 오픈 에이아이에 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의 트윗이나 언론에서 한마디만 던져도 그 코인의 상승세는 엄청난 효과를 보이고 있죠. 코인의 아버지인 일론 머스크조차 에이아이가 인류의 미래를 바꿀 것이라고 주장하며 이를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기술과 결합할 가능성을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 시장 흐름 속에서 에이아이 코인들은 단순한 밈코인처럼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실질적인 기술적 가치와 혁신적인 가능성을 가진 테마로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죠. 에이아이 코인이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현재 세계 경제는 빠르게 에이아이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은 금융, 의료, 보안, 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실생활 곳곳에 에이아이들은 자리를 잡고 있으며 기업들은 일찌감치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고 있죠. 대표적인 사례로 우리나라 삼성의 지니와 애플의 시리가 있죠. 그리고 올해 초에 오픈 에이아이에서 텍스트로 명령어로 입력하시면 고화질 동영상을 만들어내는 에이아이 소라를 공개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텍스트 단 몇 마디를 쳐서 인공지능 기술이 만들어낸 영상이에요. 이제 정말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에 들어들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선포한 셈이죠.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 에이아이 기술과 로봇이 시장을 지배할 것이며 이에 따라 에이아이 코인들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작년보다 십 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이 우리가 에이아이 테마 코인에 투자를 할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이 매우 어려운 상황이지만 에이아이 테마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죠. 지금 에이아이 코인은 보시면 아직 올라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고점을 찍으려면 한참 남았어요. 결국에는 우리는 이런 월드코인 같은 에이아이 코인 테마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이낸스의 설립자 창펑자오도 트위터를 통해서 비엔비 기반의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언급하며 비엔비 기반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 덕분에 비엔비 체인에 관련된 에이아이 코인인 비엔비엑스비티 코인이 출시 하루 만에 오백 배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코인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업계에서 최근 충격을 주었던 중국의 딥시크 여파로 여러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있죠.
그 중에서도 베니스의 자체 코인인 브이브이브이가 출시 두 시간 만에 완전 희석가치 십억 달러, 한화로 사천억 이상을 달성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사례가 있습니다. 이 코인을 매수한 투자자들은 몇 시간 만에 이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하며 화제를 불러일으켰어요. 또한 퀀텀 코인의 가격도 설립자가 트위터에서 딥시크 관련 글을 올린 뒤 이십 퍼센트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이처럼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특정 사건이나 발표에 따라 급격한 상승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현재 코인 시장이 어렵고 장기 투자도 답답하고 단타도 쉽지 않다고 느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확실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급등 에이아이 테마 코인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추천드린 코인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죠. 이번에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이 소개해드릴 코인인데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인 트럼프가 코인 시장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했지만 관세 영향으로 코인 시장은 다 죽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트럼프는 에이아이 기업들의 발전을 위해서 최대 칠백조 원의 규모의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포함된 에이아이 기술 관련 코인입니다. 트럼프가 에이아이 기술에 투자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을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코인 선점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테마인지, 두 번째 시총이 무겁지 않은 코인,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저평가되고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총도 가볍고 이제 조금씩 거래량이 상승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조차 백 배, 이백 배, 천 배까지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매일 마시는 커피값 오천 원, 만 원만 투자하시더라도 단기간에 백만 원이라는 돈을 벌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십만 원을 투자한다면 천만 원이 되는 셈이죠. 우리 여러분들은 십만 원으로 아반떼 신형을 사실 수 있는 돈을 벌어가는 겁니다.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을 모자이크 처리를 안 한다면 신고를 당해서 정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 이 코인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왜 이런 정보를 무료로 알려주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저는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면 그 값은 이미 해주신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리딩과 금전 요구는 절대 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제가 이런 정보를 날밤 새면서 찾아오는 정보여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 한해서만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구독 안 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쳐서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인 거 확인하고 바로 순차적으로 코인 정보를 보내드릴 테니 어, 다시 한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부터 계속해서 큰 돈을 벌어가고 싶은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부터 정보를 검색해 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부자가 되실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려면 이런 기회는 속는 셈치고 잘 잡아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일절 금전 요구는 하지 않으니까 이번 기회에 구독해 주시고 댓글로 구독 남겨주신 뒤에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꼭 많은 수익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릴 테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상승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